이번에 내리실 역은 대금초등학교 역입니다. 길이의 독서. 아하! 이바구아지매옥명숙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해질녘 1998년 3월 1일 폐교된 거제 대금초등학교 터 읽기. 이제 학교에 찾아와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하늘을 보는 친구는 없네예. 운동장은 넓고 폐교가 된 대금초등학교는 할 일이 없네예. 2020년 2월 20일 대금초등학교 졸업생 수배설가 이행란 선생님과 학교를 돌아보며 인간의 원초적 욕망을 자극하는 기억과 추억이란 아련함에 대하여 학교 곳곳을 돌아보며 열심히 이야기하기도 했지예. 최근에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폐교가 된 대금초등학교 터가 다른 용도로 쓰일 계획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어서 혹시라도 학교가 헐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얼른 달려와 영상으로 남기기로 하였지예. 비록 폐교가 된 지 오래지만 창문도 현관도 화장실도 다 말짱하네예. 오늘 당장 공부를 해도 좋을 만큼 양호한 상태라 참 좋네예. 작년 가을의 억새들 영토 확장을 열심히 하여 운동장을 거의 다 장악을 했네예. 폐교된 대금초등학교시 강제 추억 발상하기. 옥명숙. 오늘은 지각하여 닫힌 교문을 타고 넘어오는 녀석은 없다. 오늘은 탱자나무 울타리 개구멍 기어들어 선생님 몰래 뒷문으로 기어드는 녀석은 없다. 오늘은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하나님께 발길질하는 녀석은 없다. 대금산 진달래꽃 필 무렵 대금초등학교시 절명했다.
1966년 태어나 1998년 860명 아이들 낳아 걸눈 튀어 큰 세상에 보내놓고 눈 감았다. 고작 32해 살다 요절한 학교 천재. 이제 학생은 억새풀이다. 엄목서다. 동백나무다. 버드나무다. 갈퀴꽃이다. 갯매꽃이다. 태양에 흘러내리는 효자 정재수상이다. 반공소년 이승복상이다. 독서하는 소녀상이다. 현관 중앙 오른쪽 왼쪽으로 서있던 세종대왕상과 이순신 장군상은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갔을까? 거가대교가 달려오는 거센 파도 지켜주고 매미성 성주 백순삼씨가 17년 동안 성을 쌓아 악의 무리 지켜주어도 버티지 못하고 숨줄 놓아버린 건 순전히 그대 잘못이다. 그렇지만 문득 찾아와서 화석으로 서있는 그대를 되살려 상상하며 이미지로 표현하는 것 막무가내 좋다. 웬일인지 모르겠다. 빤히 바라보는 그대 눈빛이 좋다. 하얀 목덜미가 좋다. 옛날의 행복했던 추억을 떠올리니 구체적이어서 더욱 좋다. 운동회 하던 날의 망국기 펄럭이던 날이 좋다. 바나나 침대로 강제 결합을 통해 상상의 학교를 꿈꾸어도 좋다. 언어에서 이미지로 표현하기.
교적비 대금초등학교 터 1966년 10월 17일 개교하여 졸업생 860명을 배출하고 1998년 3월 1일 폐교되었음. 1998년 3월 1일 경상남도 교육감. 효자 정재수상. 10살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구하려고 눈이 펄펄 내리는 겨울밤 온몸으로 추위를 막아내려다 끝내 숨진 정재수군의 이야기는 오랜 동안 도덕책에서 만날 수 있었으며 전국의 초등학교에 효자 정재수상이 세워지기도. 우리나라의 효사상은 고구려와 신라에서도 효경을 필수과목으로 삼았으며 고려시대, 조선시대를 거쳐 산업화와 더불어 급격한 핵가족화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호경이 효사상이 중시되었지예. 반공소년 이성복상. 이성복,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하고 외쳤다가 무장공비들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는 충격적인 사건. 1968년 10월 30일 세 차례에 걸친 울진 삼척지구 해상으로 침투한 120명의 무장공비 잔당 5명이 우리 군경의 추격을 피해 북으로 도주를 하다가 산속에서 추위와 굶주림에 지쳐 다급한 나머지 강원도 평창군 용평면 노동리 322번지 화전민으로 살고 있는 외딴집 이성복군의 집으로 난입하여 일가족을 잔인하게 죽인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지예. 지금은 반공 이데올로기의 태보로 더 이상 도덕 교과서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당시의 분위기는 세종대왕과 이순신 장군과 이성복군의 존재가 거의 동급의 위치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반공 이념이 맹위를 떨치던 시기가 있었음을 동상으로 증명하고 있지예.
대금초등학교 터를 거의 장악하고 있는 갈퀴꽃의 진격이 놀랍네에. 학교 하나를 통째로 장악한 이 외래종 풀의 능력 대단하지예. 나라의 충성, 부모의 효도, 충효탑도 있고 독서하는 소녀상도 있어 지금도 여전히 학교의 흔적을 그대로 느낄 수 있지예. 죽은 나무는 노래하지 않는다. 다만 바람에 흔들릴 뿐이다. 하얀 바람이 불어오는 날. 효자 정재수 앞에 이 깨진 이 얹어놓은 게 뭘까요? 결국 저 위에 팔이 떨어졌네요. 교복 앞섭이 떨어졌고. 효자 정재수. 정재수는 책보따리를 들었네. 효자 정재수 이야기 유명하죠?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르네.